부목사 다섯 명, 장로 열네 명이 시무하고 계시며 금년 표어로 성벽을 뛰어넘는 교회로 규정하고 전교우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 피부를 제외한 다섯 종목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전 종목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입장하는 팀은 시온교회로서 서울 성북구 도봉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재훈 당회장 목사님과 시무장로 열 명이 계시고 말씀의 기쁨 위에서 오늘에 충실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복음적인 교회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회에 족구, 릴레이, 줄넘기, 윷놀이 등 네 개 종목에 출전하였습니다.
뭐지?
다음은 이안교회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권호선 담임 목사님과 목사님과 다섯 명의 장로가 시무하고 계시며 행복나무 열매운동을 펼치는 등 선교에 앞장서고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 대회 전 종목이 출전하였습니다. 다음은 성지교회입니다. 성지교회는 서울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팔 년에 교회가 설립되었고 양인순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목사 두 명, 시무장로 열 명이 있으며 비전, 교회 비전을 사도행전의 믿음을 이루는 교회로 정하고 전교우들이 삼삼삼 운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전 종목에 걸쳐 출전하였습니다.
어.
성지교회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는 신광교회입니다. 경기도 양주시 은현면 강변서로에 입지하고 있으며 이영구 당회장 목사님과 여섯 명의 장로를 중심으로 올해를 축복의 해로 정하고 내 지경을 넓히라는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는 찬송 영광교회입니다. 서울 도봉구 도봉로에 백이십 길 십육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되었고 황성훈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부목사 이십일 명, 장로 이십이 명이 시무하고 있으며 금년표로 통일을 준비하는 교회로 정하고 전교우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 종목에 걸쳐 출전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산성교회입니다. 서울 서초구 서평대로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오십삼 년 설립된 교회로서 최영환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십삼 명의 장로가 시무하고 있으며 올해 표어로 그리스도인 복음으로 사는 사람들로 표어를 정하고 전교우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 종목에 걸쳐 출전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전년도 우승팀인 성광교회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경서로에 위치하고 있으며 육십육 년 설립되었고 김남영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장로 삼 명이 시무하고 있으며 금년 표어로 모든 족속으로 대변하는 교회로 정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종합 우승팀입니다. 올해는 조조에서 출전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영광교회입니다. 서대문구 전농동에, 아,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부호 목사님을 중심으로 에, 남성교회 연합회장 김필수 장로 등 칠 명의 장로가 시무하고 계시며 에, 교회 비전을 건강하고 행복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며 복음으로 아름다운 가정과 복된, 복된 사회로 변화시키며 장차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 대회에 전종복에 걸쳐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에는 한사랑교회입니다. 서울 성동구, 성, 성동구 뚝섬로에 위치하고 있으며 교회 소개이신 이명성 목사님이 당회장으로 계시고 시무장로 오 명이 시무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대회에 배구를 제외한 전 종목에 출전하였습니다. 다음 팀 빨리 입장해 주세요. 자, 다음은 승은교회입니다. 승은교회. 서울 종로구 오련의 십삼 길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육십오 년에 설립되었고 홍세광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부목사 두 명, 장로 칠 명이 시무하고 있으며 올해로 교회 창립 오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금년 표어로 말씀대로 되는 교회로 표어를 정하고 전교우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족구 종목 한 종목에만 출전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상현교회입니다. 서울 노원구 한글 비성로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되었고 최기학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에, 금년 표어를 영혼을 구원하고 예수 제자 삼는 교회로 정하고 전교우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 다음에는 청운교회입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육십육 년도에 설립되었고 이필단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부목사 팔 명, 시무장로 십팔 명이 있으며 교회 표를 꿈이 있는 교회, 평안이 있는 교회, 치유가 있는 교회, 행복한 교회로 정하고 전교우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릴레이 경기를 제외한 다섯 개 종목이